저기요, 저기요. 혹시 푸피 보신 적 있으세요?
못 봤는데요.
뭐 푸피 최근에 뭐 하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찍지 마세요.
푸피? 글쎄, 바쁘게 움직이던데 요즘 뭐 하는지 모르겠네.
푸피 다이어트 한다고 바쁜 거 같던데.
다이어트 말고 일은 안 한대요?
잘 모르겠네.
푸피요? 요즘 머리 싸매고 큰 방에서 혼자 일하던데?
혼자요?
네, 한번 가보세요.
근데 이건 뭐예요? 푸피! 푸피 뭐 해요? 아니 푸피, 푸피 뭐 하는 거예요?
일하고 있었죠.
아니 푸피, 댓글에서 푸피는 요즘 뭘 하고 있냐는 댓글이 참 많았어요. 푸피 요즘 뭐 하고 지냈던 거예요?
코로나19 때문에 아주 고민이 많은데 푸피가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해야 더 건강하고 안전한 공연을 즐길 수 있을지 고민하느라 며칠 밤을 샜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여러분들에게 더 건강하고 안전한 공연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푸피가 아주 며칠 동안 고생을 하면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좋은 방법을 찾아냈어요. 지금 저희 라벨라 오페라단을 포함해서 많은 공연장과 공연단체가 방역과 소독, 건강한 공연을 즐기게 하기 위해서 많이 애를 쓰고 있는데요. 더 안전한 공연을 즐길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바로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전자출입명부 QR코드! 자, 지금부터 푸피가 이 전자출입명부 QR코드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네이버를 켜서 전자출입명부를 검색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에도 클릭 클릭! 다음 자신의 전화번호를 적어주세요. 푸피 전화번호는 공개 못합니다. 그 다음 전화번호로 온 인증번호를 적어주시고 QR코드가 나타나면 안내원에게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네이버 전자출입명부 QR코드 사용 방법 끝! 여러분, 우리 모두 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재밌는 공연 함께 즐겨요. 푸빠! 그래서 이번 주 유튜브 출연은 나 혼자 맞죠?